대구에서 함께해 주시고 오늘 장시간 고발인 조사를 마치고 이곳에 함께해 주시고 계시는 오영국 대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금 전에 소개받은 대로 오늘 제가 마포경찰서에 조사받고 왔습니다. 대구서 죽을 똥 살 똥 올라와서 이 마포경찰서 이 엉터리 같은 놈들 조사를 엉망진창을 해놨기 때문에 자기들 스스로 일을 크게 벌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그 마지막 퍼즐을 맞추려면은 제이티비씨나 조택수를 고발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고발하고 고발인 조사까지 다 마쳤습니다. 어제 우리 애국 유튜버 중에서 한 군데가 말했습니다. 문재인이가 사놓은 똥, 청와대 기생충들이 뿌려놓은 똥을 지금 삼성 이재용 회장과 롯데 응? 회장들이, 기업인들이 그 일본에 가서 문재인이가 사놓은 똥 치닥거리를 하느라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애국국민 여러분, 마포경찰서고 서초경찰서고 우리가 뛰어다니면서 고발하는 것은 누가 사놓은 똥입니까? 바로 이 자유한국당 이 배신자 놈들이 사놓은 똥 치닥거리 하느라고 저희들이 익하고 다니는 겁니다, 여러분. 국민의 세금으로 호의호식하는 놈들이 죄 없는 대통령을 감옥에 놓고 이 대한민국을 종북 좌빨 놈들한테 갖다 바친 이놈들이 반성은커녕 지금 국회에서 하는 지 꼬라지들이 뭡니까, 여러분? 자유한국당 당대표 황교안에 대해서 우리 땡크티비가 여기에 진을 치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자기가 실수했다고 하는 오세훈 전 서울시장은 테이블 피씨 조작 사건이 아니라고 한 것을 번복하고 자기 잘못을 시인했지 않습니까? 어제 그저께 김진태 애국 의원이 그 전국의 시청자들이 다 보는 앞에서 테이블릿 피씨 L자 패턴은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사일 십칠 시 십 분에 검찰인지 제이티비씨인지 조작해 놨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 정도가 되면 망언을 한 자유한국당 당대표 황교안은 자기 스스로 사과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지금 침묵을 지키고 가만히 있습니다. 이 인간들은 지금 현재 청와대의 기생충들과 기생충의 앞잡이 주사파들이 대한민국을 스스로 망쳐먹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은 몸조심하고 입단속하면 저절로 집권당이 되는 줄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어리석은 인간들이 저희들같이 깨어있는 국민들, 저희들같이 깨어있는 애국 시민들이 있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탄핵의 진실, 죄 없는 대통령을 감옥에 넣은 이, 이 엄청난 대가를 이들이 반성하지 않고 우리가 이들이 또 내년에 국회의원 하시고 껍적대는 그런 꼬라지를 보겠습니까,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이 인간들, 여의도의 똥개들, 김진태 의원 같은 불과 몇 안 되는 사람, 몇 안 되는 사람을 제외한 이 여의도의 똥개들을 해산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태블릿 피씨 조작된 진실을 밝혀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태블릿 피씨 조작 사실을 밝히고 제이티비씨가 가짜 뉴스로 전 국민을 혼을 뺀 것을 밝혀주면 우리 대한민국 젊은이들이 속았다는 것을 알면은 이제는 태극기를 들고 저 주사파 정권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이 태블릿 피씨의 진실만 밝혀지면 여의도의 똥개들은 스스로 옷을 벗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 연후에 보수당이 생기든 빨갱이당이 생기든 양당 체제가 이루어지려면 탄핵의 진실을 밝히고 정통 보수파를 우리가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그게 가장 앞장서야 될 자유한국당 당대표 황교안은 지금 태블릿 피씨에 조작이 없다는 망언을 했습니다. 더 이상 믿을 인간들이 없는 것입니다. 제 친구가 어제 그저께 저한테 문자가 들어왔습니다. 태극기를 흔들고 열심히 하는 건 좋으나 앞으로 문재인을 끌어내릴 사람은 자유한국당밖에 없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을 너무 까지 말라고 합니다. 나는 자유한국당을 까는 것이 아니라 자유한국당의 배신자들, 웰빙들을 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웰빙의 앞잡이가 황교안 아닙니까? 황교안은 자유한국당이 정통 보수우파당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자기 스스로 물러나든지 태블릿 피씨 조작 사건의 특검에 앞장서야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자유한국당, 우리 공화당 이분들을 미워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정신 차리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종북 좌빨로부터 빼앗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하는 것이며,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을 묻어놓고는 어떤 역사도 불법 역사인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태블릿 피씨의 진실을 밝히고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를 밝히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새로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